나는 죄인입니다.
나는 죄인입니다.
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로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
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원장님 아멘 하세요.
아멘.
일이 잘 풀리면은 목사님 기도가 잘 됐다고 광고 좀 해주세요.
네.
네, 제가 새벽마다 항상 기도드리는데 혹시 성이 김씨세요?
예.
김 누구세요?
김광수.
김광수 씨 이름이 참 좋네. 김광수는 1900 몇 년생이세요?
63년.
야, 63년 몇 월 며칠?
4월 16일.
4월 16일 음력이죠? 양력?
아, 이거는 등본 생일이고.
아, 그래요. 등본 생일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예, 혹시 좋은 때 문자 한번 드릴게요. 핸드폰 걸공이시요.
9039.
9039에 예, 3811.
381.
여기가 몇 번지세요? 번지가?
854-16.
8544에
854-
854-16번지. 예, 우리 목사님이 그 유명한 인사예요. 예, 아주 애국운동 많이 하시고 텔레비 많이 하시고 축복 한번 더 해주세요. 네, 김강수. 예, 하루에 손님이 30명 이상 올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.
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사랑하는 오땡키 우리 미용실 원장님 축복하시고 이 땅에 행복하게 살다가 천국 들어갈 때까지 우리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많은 손님 보내주셔서 기업이 잘 되게 하시고 세계적인 기업이 되게 하시고 또 예수 기업으로 크게 복받고 또 하나님 나라에 인정받고 천국 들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.